긴 여정의 시작. 세계대전의 시련을 딛고 사상 초유의 팬데믹을 넘어 다시 하나 될 세계. 대한민국 광주. 이천이십오 년 세계 양궁선수권대회를 향한 위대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언제나 사람을 먼저 생각하며 새로운 역사와 문화를 만들어온 창조와 혁신의 도시. 광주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정의라는 과녁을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인공지능 도시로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도시 광주. 세계의 금빛 궁사들과 함께하는 화합의 무대. 구십여 개국 천백여 명 이상이 참여하는 세계 최대의 양궁축제. 이천이십오 세계 양궁선수권대회를 향하여 광주가 또 한 번 화려한 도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세계의 과녁을 꿰뚫은 영웅들. 광주는 그들의 뒤를 이어 또 한 번 금빛 화살을 쏘아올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덮친 메르스와 태풍도 멈출 수 없었던 기적 같은 성공. 날마다 쏟아지는 명승부와 진기록. 최다 출전국, 최다 출전 선수라는 신기록. 저비용 고효율로 치러낸 국제대회의 완벽한 성공을 통해 광주는 세계적인 스포츠 도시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수의 국제대회로 쌓아올린 소중한 경험과 노하우. 프랑스, 중국, 일본 등 해외에서 전지훈련을 올 만큼 전문화된 양궁장. 선수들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 시설 인프라는 땀 흘린 만큼의 성과와 감동으로 이어져 세계 최고 양궁도시 광주로 비상하는 도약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금빛 승부가 있는 꿈의 무대, 광주에서 세계 최강에 도전하세요.
세계 양궁선수 여러분, 광주에서 만나요.
마치 그곳이 세상의 중심인 듯 오로지 십이 점 이 센티미터의 작은 원만을 응시하는 숨막히는 긴장. 바라보는 이가 선수가 되어 활시위를 당기듯 숨막히는 감동으로 세계의 시선을 사로잡을 이천이십오 광주 세계양궁선수권대회.
세계 양궁의 중심 도시로 나아가는 광주. 그 위대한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광주에서 만납시다.